복돈아, 오늘 왜 이렇게 잘 깨있네? 애기 복돈이. 복돈이가, 응? 세상이 신기해? 복돈아, 복돈이 머리도 이쁘고. 앞으로 빗어줄까? 왜 또 울지마. 복돈 괜찮아, 괜찮아. 오루, 다리 마사지도 해주고.
오늘 15일인가?
어이구.
응.
복돈이, 엄마도 이제 올 거예요. 복돈, 복돈. 아이고, 이쁘네. 카메라도 쳐다보는 것 같네.
<laughs>
세상이 신기해? 복돈이?
그럼요, 이제 열흘이 지났어요. 11일째예요, 우리 복둔이.
아이고, 이뻐요. 복돈아! 이복돈! 이쪽 봐야죠. 아이고, 엄마가 자꾸 머리를 세우죠.
<laughs>
아이고, 내려줘야 되는데, 이렇게 빗어놨는데, 아이고.
다 꼈어요, 머리.
복돈이.
뭔가 불편해?
응.